난 토토라고 해.
난 토토라고 해.
우린 오늘 모험을 떠날 거야.
오늘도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으면.
전에 우리 1탄에서는 엄마 아빠를 만났지. 하지만 우리는 오늘 다른 데로 갈 거야.
우리 그럼 엄마 아빠를 못
아니야, 엄마 아빠는 예전에 만났어. 호토와 토토의 모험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자, 친구들. 자, 이제 모험을 떠나러 갈게요. 끈질끈질해. 저기 들어가서 샤워 좀 하고 올게요.
나도 저기 들어가서 잘 끈적끈적해. 나도 저기 들어가서 잘 할게요.
<laughs> 샤워하고 와. 우리는 <coughs> 오다리 집으로 왔지만 여기가 <coughs> 어딘지 모르겠어. 응. 저기 무슨 길이 있네? 가볼게.
여기 뭐 무서운 데야.
어떡하지? 어디 있을까? 토토야!
왜? 빨리 와.
들어와봐. 여기에 길이 있어. 엘리베이터 같은 건가 봐. 보자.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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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맞다. 점프. 빨리 와.
알겠어.
똑같은 데네. 이것도 아니었나 봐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뒤져볼까?
그래.
토토야, 너도 빨리 뒤져.
계속 찢었습니다. 지키를 멈추더니 <coughs> 쌤꽝파. 우와! 어떻게 된 걸까요? 우리가 어디로 왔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 저기 뭐가 있는데? 가볼게. 진짜 여기 뭐가 있다. 오! 친구들 있는 데로 왔다. <coughs> 친구들. 또야, 또야. 그래서 토토는 낭떠러지로 떨어졌다고 한다. 토토야, 나도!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? 아야야, 아파라. 아, 아파. 여긴 또 어디야?
낭 떨어진 것 같아.
응, 일단 앞으로 쭉 가보자. 친구들, 우리는 다른 친구들한테 가야 되니까 다음에 또 만나자. 안녕. 아, 바쁘다, 바빠. 자, 토토야, 빨리 와.
왜?
으아!